구월 십사일 목요일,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목요일이에요. 어우, 날씨가 정말 좋네요. 세차하기가 딱 좋아요. 내가 싹 쓸었어요. 깨끗하죠? 예. 저 끝에 머리는 못 치우고 혹시 세차 후 손님이 올 수도 있으니까 새들이 빵을 먹, 먹고 갔네요. 그래도 우유식 빵. 어, 내가 뭐 신기한 거 가르쳐줄까요? 여기에 이게 보이나요 혹시? 여기 이상하게 생긴 끈이 보이죠? 가만히 보니까 이게 끈이 아니고 저거더라고요. 저거 거미줄. 이야, 거미줄이 예전에 미국에서 그러더라고요. 거미줄 가지고 신소재를 어떻게 만든다고 해, 했는데 방탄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그 자세한 건 모르겠어요. 일단 미국에서 뭐라고 했어요. 그거 가지고 거미줄 가지고 뭔가를 만든다고. 그러면 다다다다 볼까요? 물이 빠지면서 거미줄이 드러나, 드러나는 거예요. 물이 빠지면서, 어, 신기한데? 가끔 보면은 거미줄에 막 물방울이 맺히고 있잖아요. 그런 걸 보면은 그런 걸 보면 이게 보니까는 먼저 물이 차기 전에 거미가 거미줄을 쳤는데 그 와중에 비가 오는 바람에 물이 찬 것 같아요. 그렇다고 거미가 물속 안에서 어, 찢어졌네. 결국 찢어졌어. 사라졌네.